드디어 오늘 백수 탈출입니다. 오늘은 도둑자 컨셉. 아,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네. 임포트 안녕. 오랜만이야. 배가 한 대 위에 있고 나머지는 밑에 있네. 그 형님 드리려고 아껴둔 거예요.
연병이.
드셔보세요. 한 입 드셔보세요. 깜짝 놀라요. 달달해가지고.
그러네. 야, 이거 진짜 중국 거야?
맛있죠? 안에 꽉 찼어요. 진짜 니샤 여기 써있잖아요. 니샤하 반샤주. 비가 억수로 내려요. 사장님이랑 오랜만에 만나서 믹스커피 한잔하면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이제 내려가 볼 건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일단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야, 오랜만이다 이 길. 1년 만이네, 1년 만. 저긴 의자가 왜 있는 거야? 원래 오늘 여기 비가 안 왔으면은 여기 밑에 깔려있는 놀이기구를 물에다 띄워놓으려고 했는데 저녁까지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취소. 아, 이거 형님이 다 빼셨네. 웨이크보드. 오랜만에 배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아, 얘는 자동 bilge지? 쟤를 봐야 돼. 우와, 물 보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아, 많이 안 찼네. 이거 보수해야겠다.
야, 지금 보수하려고 여기만
아, 그래서 이거 다 갖다 놓으셨구나.
나무가 없어가지고 올해는 나무를 사가지고. 야, 저기 여기까지 이렇게 온 거야.
얘가요? 저게 어떻게 빠졌지?
빠져가지고 고정된 데고 볼트가 빠지면서 얘,
이게 이렇게 밀렸다고요? 이렇게?
나도 이해가 안 가네.
얘가 이렇게 나갈 수가 있나? 아, 얘가 빠졌다는 거죠?
그럼 얘가 빠져가지고 이 앞대가리가 여기까지 간 거야. 이게 은근 무거워 진짜.
이거를 옮기셔서 하셨다는 거죠?
죽는 줄 알았어.
형수님이 이런 노고를 아셔야 되는데, 그죠? 형님 내일 못 가는 지금 못 갈 수 있는 체력이 아니잖아요.
어? 지금? 허리도 안 좋고 지금.
내일 결혼 기념일이신데 작업하다가 돌아가실 뻔했어요.
와. 아무튼 저거, 야, 이거 혼자 할 수 없다. 너 오면은 내가 이제 같이 해야 되겠다 생각했거든. 그래서 내가 한번 나의 그거를 봤지. 나의 그 끝은 어딘가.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 하는데 1시간 걸렸던 거야.
그렇게 오래 안 걸렸나요?
아, 이거?
네. 제가 있었으면은 아마 제 몸 어딘가 하나 부러졌을 거예요. <laughs> 전 저런 거 무거운 거 못 들어요. 형님, 근데 원래 제가 비를 부르는 남자잖아요. 제가 작년에 배 끌고 나가면 무조건 비 내렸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올해도 뭐 여지없이
시작하자마자 비를 불렀지 뭐예요.
이렇게 보면 너는 약간 물과 너는 관련이 있어.
맞아요. 저는 겨울에 태어났지만 이 뭔가 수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난 남자예요. 겨울에도 비 맞으면서 강습했잖아요.
회원님도 비를 몰고 오고 저도 비를 몰고 오고. 예, 유건이.
아, 애기.
예.
예, 초등학생.
네, 잘 타요. 잘 타.
걔 많이, 많이 좋아졌더라. 어, 헤드기어야.
이거 헤드기어 아닌가요?
그러니까 숨 쉬게 해놔야지 뭐.
고생했다, 헤드기어들. 너네 이제 내가 깨끗이 닦아줄게. 오늘 놀이기구에 바람을 좀 넣고 점검할 수 있는 부분은 점검하고 바람 빠지는 곳 있으면은 수리를 맡기던가 저희가 때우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이런 놀이기구들은 이제 안에 물이 차서 오늘은 안 띄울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번만 보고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 여름 시작이구나. 에이씨. 앉아버렸네. 아, 오랜만이다, 이 물의 풍경. 지금 사장님이 믹스커피를 타오신 것 같아요. 다정다감하세요. 형님, 이거 찍고 있는 거 아시고 커피 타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감사합니다. 배고파요. 배고파요. 밥 주세요, 사장님! 시끄러. 아, 점심 라면에다가 밥 맛있게 말아 먹었습니다. 아직도 밖에 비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못하겠네. 사장님 어디 가셨지? 아니, 사장님이 어디 가셨지? 라면 다 먹고 갑자기 사장님이 나가셨는데 안 보여요. 어디 가신 거야? 오. 원래 4월 달에는 이제 빠지 정식 오픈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준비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준비하다 보면은 어느새 5월이 되고 수상스키를 타겠죠? 그때 되면 이제 손님들이 이제 하나둘씩 오기 시작합니다. 그 전에 시간이 남거나 강가를 보면서 커피 한 잔을 하고 싶다! 그럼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제가 기다리고 있을게요. 얘도 작년 끝날 때쯤에 바람이 많이 빠져가지고 해체쇼를 할 거예요. 해체쇼 하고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어가지고 버리려고 합니다. 잘 가라 밴드웨건. 사람들이 재밌었는데.
야, 괜히 또, 저기 뭐, 정신 또 딸려가지고 또 이거 찍잖아.
아, 형님 등 돌리고 할 거예요. 등 돌리고.
등 돌리고.
등 돌리고 할 거예요. 이렇게 기구에 바람을 한 번씩 다 넣어서 지금 바람이 새는 곳이 있는지 없는지 점검을 하고, 이상이 없으면은 물에 띄워놓고, 이상이 있으면은 바로 수리를 합니다. 아, 바람 안 넣는데 왜 이렇게 힘드냐. 슬프게 무릎을 꿇고 일하세요, 사장님.
야, 기구에 대한 겸손한 마음으로.
처음 봤어요, 사장님이 이렇게 기구에 앞에서 무릎 꿇는 거. 겸손한 마음이 그전에는 없으셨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일을 마무리 하겠습니다. 놀이기구 점검을 한 번씩 했고요. 내일은 사장님이 안 계세요. 형수님이랑 결혼기념일이라고 하셔가지고 저 혼자 내일 빠지 쪽은 냅두고 저희 주차장 쪽이랑 저기 위에 쪽 예초 작업을 할 겁니다.
왜냐면 어차피 한국처럼 오시잖아. 칼빛이랑
풀을 깎을 거는 아니고 그냥 약만 쳐놓을 거예요. 풀이 안 자라게.
그 사람은?
형수님이요? 형수님 매력 그냥 보고 싶어요. 그게 진짜 매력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뭐지 이 사람?
오늘 하루 끝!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사장님?
일단은 네가 와서 일단 외롭지는 않은데 근데 귀찮다.
전 외로웠어요. <laughs> 누가요?
너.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 참. 그 옆에 있는 자체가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네, 내일 모레 뵙겠습니다.
수요일날 보자. 응.
끝! 안녕.